그런데 오늘 사실은 제가 배추 형님을 모시고 오늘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 제가 이제 앞장을 선 이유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형님이 정릉에 사시는데 행사를 하면서 정릉보다 먼 데서 지금 인사동이나 이런 데서 행사를 하는 것은 사실은 기획에 있어서는 아주 그 마이너스입니다. 그렇게 기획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정릉에는 사실 신경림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정릉에서 행사를 하고 어, 축하를 하는 사람들이 일로 모여야 된다, 이런 개념으로 했었던 게 하나 있고요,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저한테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 조선의 삼 대 구라의 후계자는 누구인가, 이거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였어요. 근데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인가에 어, 저희가 인사동 사천에서 모여가지고 백기완 선생님이 돌아가셨을 때 저희가 조선의 삼 대 구라를 위안하는, 어, 저 집회, 집회라기보다는 만찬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백낙청 교수님이 함께 참석하셔서, 어, 백기완 선생님 가신 자리에 누구냐? 조선의 삼 대 구라의 결혼을 어떻게 충당하느냐? 그거에서 그때 유홍준 형이 아, 이상하게 막 행사 전체를 막 사회를 보고 앞에 나서고 계속 그래서 내가 왜 저러나 하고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결론이 백기완 선생님 자리에 유홍준 형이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백낙청 교수께서 승낙을 하셨어요. 아주 공식적인 자리가 됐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오늘 저는, 어, 정릉 인근에 사는, 어, 후배, 아우, 제자, 동지, 예, 돌만이로서, 어, 오늘 배추, 방배추 형님의 구순이라고 그래서 저는 다시 생각을 했습니다. 아, 선생 형님의 구순을 모셔야 내가 구십을 넘겠구나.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는 뭐 백 살 더 이상 살 그런 것을 지금 오늘 다 지금 조건을 갖췄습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오늘 배추 형님 하시는 말씀이, 야, 오늘 구순인데 십 년 후에 다시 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얼마까지 살아야 됩니까? 백이십 세를 살아야 됩니다. 네, 저는 오늘 이 자리가 어, 표면으로는 방배, 방동, 배추 방동교 구순잔치입니다만 실질적으로는 임진택의 장수 무병의 잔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모두, 여러분 모두 우리 배추 형님과 함께 장수 누리고 건강 누리고, 그리고 그러나 그것이 요양원에서의 장수가 아니라 정말로 활동하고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예, 그러한 것이 제, 제, 어, 누가 그렇게 지금 얘기했어? 명성이구나. 어, 명성이 추임새가 애초에 서툴러요. 내가 그거 다 알아요. 음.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음. 네, 그래서 오늘 모이신 분들은 모두 무병, 무병은 안 되겠지만 건강 장수하면서 배추형님과 함께 세상 제대로 되는 거 우리가 좀 꼭 목격하고 갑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 형수님께서, 꾀꼬리 형수님께서 노래를 하시면 진짜 놀라실 것입니다.